안녕하세요. 행정사통성도 정평 김은혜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아동보육법을 위반한 그 어린이집 행정처분 부분에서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린이집은 이제 보조금을 갖고 만행이 운영이 되죠. 보조금 부정하게 조금 이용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린이집에 불시로 현지 조사가 있거나 그런 거를 통해 가지고 행정처분을 이제 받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그동안 이제 받은 보조금에 대해서 이제 환수 처분을 받는 경우도 있고요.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격정지를 받는 경우도 있고, 해당 어린이집은 이제 시설 이제 폐쇄 처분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다만 현지 조사가 조금 더 부당하고 이렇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어린이집 같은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공익신고라든가 아니면은 내부에 기존에 있었던 선생님들이 퇴사하고 이후에 그 어린이집에 이제 있었던 여러 가지 아동보육법 관련된 부분을 좀 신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뭐 어린이집에 계셨던 이제 선생님들이 뭐 급여 문제나 어떤 개인 일신상의 문제로 어린이집에 이제 관련된 어떤 치부나 이런 거를 진정하는 경우가 이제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현지 조사가 이제 있거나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불시에 현지 조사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뭐 법 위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추후에 이제 행정심판을 통해서 법 위반의 부분에서 좀 처분이 과도하게 되게 되면은 처분을 좀 줄이는 방법으로 이제 행정심판을 하셔야 되는데, 다만 행정심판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처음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현지 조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당한 면으로 해서 현지 조사가 이루어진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다투셔야 되는 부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현지 조사하시면 대부분 이제 거의 피의자 신문처럼 공무원들이 이제 질문을 하거나 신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에 좀 적절하게 대처를 하지 못하셔가지고 좀 부당한 이제 처분을 좀 받거나 아니면은 진술하지 말아야 할 내용까지 다 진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뭐 제대로 진술을 안 하게 되게 되면 뭐 고발졸지 한다든지 어떤 불이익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제 현혹되지 마시고 정정당당하게 신문에 임하시고요. 내가 불리한 내용은 진술하지 않는 게 좋으십니다. 그래서 기억이 희미하거나 잘 생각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내가 허투루 그냥 자필로 그런 거 내용을 써주게 되게 되면 자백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나의 일신상의 어떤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내가 신중하게 검토를 해서 나중에 진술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이 뭐 증거를 없앤다든가 아니면은 추후에 어떤 행정처분을 이제 덜 받기 위한 그런 부분이 아니라 행정처분을 나오거나 이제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현지조사 임할 때 구체적으로 내가 한 행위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더듬어서 그 부분에 대해 진술을 하거나 의견을 개진해야 되는데, 현지 조사를 나오게 되게 되면은 당사자 입장에서는, 원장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그 입장에서 뭐 담당 공무원들은 수사기관에서 뭐 조사하듯이 딱딱하게 얘기를 하는데 이성적으로 대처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기억하기도 힘들고 옛날에 있었던 내용도 기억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그거를 며칠 어떤 무슨 일이 있었고 무슨 일이 있었고 조목조목 논리적으로 다 대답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그분들이 불러주는 대로 수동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분들이 하는 대로 수동적으로 다 적거나 이렇게 하게 되게 되면은 결국에는 내 발등을 내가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지 조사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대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그분들이 절차적으로 어떻게 잘 현지 조사가 되는지도 잘 검토해 보셔야 되세요. 공무원들이 현지 조사 나와서도 제대로 절차적인 어떤 내용들을 잘 준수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현지 조사가 나오게 되게 되면은 현지 조사 명령서를 해서 신분증을 패용을 하고 보여주고 뭐 때문에 조사를 나왔는지 구체적으로 적시를 하고 이런 행정 절차법상 내용들도 다 고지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이 막무가내로 찾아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지 조사가 나왔을 때 신중하게 좀 잘 검토를 하시고 대응을 좀 잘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법 위반 부분이 있는데 이제 간혹가다 이제 저희도 이제 행정심판을 해보게 되게 되면은 뭐 이제 반일제 근무 선생님을 종일제 근무를 한다든가 아이 수를 늘려서 이제 보조금을 청구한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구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법 위반의 분명에 대해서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어린이집을 전문으로 하는 이제 행정사들한테 그런 도움을 좀 받아서 구제를 받는 방법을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부당 환수, 어린이집 부당 환수 부분에 대해서 이제 특히 현지조사를 나왔을 때 현지조사에 기초해 가지고 어린이집 보조금에 대해서 환수 처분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조금 부당하게 보조금 환수 처분이 나왔을 때 대응을 잘 하기 위해서는 현지 조사부터 제대로 잘 해야 된다라는 부분 오늘 좀 이거를 제대로 잘 대응을 못하게 되게 되면 결국에는 나중에 환수 처분이나 업무정지 처분이나 시설 폐쇄 명령이라든가 이런 거 나왔을 때 제대로 대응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는 소신 있게 당당하게 하시고요.
사회 이제 현지 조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거부를 하거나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그 거부하는 사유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게 되게 되면 어떤 불합리하거나 부당한 어떤 추가적인 처분을 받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꼭 명심하시고 당당하게 현지 조사에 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어린이집 관련해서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이상 행정사 합동사무소 정평 김무현 행정사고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으로 해서 많은 내용 제가 전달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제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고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